앉는 시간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생애 네 번째 시. 림자 작성시간 이천십 년 유월 사일. 앉는 시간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파하는 나의 다리여. 견디며 참으며 버텨보지만 그럴수록 고통만 가중되네. 안 그런 척 안 아픈 척 망상 피지만 망상조차도 나질 않네. 결국은 하다하다 안 되어서 이리 틀고 저리 비틀 바꿔도 보고 그래도 가시질 않네. 전각을 알리는 초침소린 야속하게 거북이마냥 더디엉긍 기어가고 합창하는 개골악지들 나의 마음 알아서일까 대변하네. 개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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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포 아포 너무 아포 아 가뿐해진 몸이여 히읗 의청정해진 마음이여 히읗 괜시리 한 생각 일어남에 덧없이 변해가는 무상함인 줄 알고 안 일으키려고 앉아있는데 다리는 아파오고 개구락지들은 왜 그리 울어대던지 한 생각이 만 생각을 일으켜서 그래 안되는 시 또 다시 한 편 써봤어요. 키키윽. 항상 뭔가 자꾸 생각이 나는데 이 생각 이전에 본래 갖춰진 우리의 진면목이 뭘까요? 생각 전에는 맘에 아무런 동요가 없었는데 문득 한 생각 떠오름으로 말미암아 온갖 시시비비와 근심 걱정 등 희노애락의 오욕이 생겨나니 아 도대체 이멀까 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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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키키윽.